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믹조입니다. 이번에 해보는 게임 슈퍼마켓 시뮬레이션. 편의점 비슷하겠지. 옛날에 편의점 알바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, 나름 잘할 거라고 나 자신을 믿는데 이건 알바가 아니라 내가 사장인 거구나. 어, 그래도 나 은근 장사 잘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시작합니다. 시뮬레이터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작은 상점에서 멋진 슈퍼마켓으로 성장하세요. 판매한 상품을 구매하고 그것들을 선반에 배치하는 것을 시작하세요. 파산을 피하기 위해 이유는 남기고 가격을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음, 잠깐만. 동네에 사람 한 명도 안 지나다니는데 이런 데서 장사를 하라고? 음, 조진 것 같은데? 잠깐만. 컴퓨터를 사용하여 주문을 시켜라. 관리. 뭐 어떻게 하라고? 이걸 누르는 거겠죠? 시리얼 열두 개씩 있대요. 빵, 밀가루. 지금 얼마야 이게? 오십육. 안돼, 나 오십 달러 있는데? 일단은 그러면 빵이랑 밀가루랑 기름만 사자. 빵에다가 밀가루 묻혀서 기름에 튀겨 먹으라 그래. 새로운 도, 어, 상자다. 제품은 선반에 놓다. 보통 이거 기름 같은 거는 이쪽, 아, 여기 이런 데 있어야 돼요. 이거 어디다 버리냐? 빈 상자는 쓰레기, 외부 쓰레기통에 버립니다. 아, 여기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뭐죠? 밀가루. 밀가루. 이거 뭐죠? 빵! 좋았어. 오케이. 그 다음에 가격을 어떻게 설정하는 거죠? 왼쪽. 평균 비용 영 점 구구 달러. 자, 여기 바깥을 보잖아요, 여러분. 사람이 조금 다녀. 어, 생각보다 많은데 바로 앞에 호텔 있고요. 좋아. 그러면 여기 근처에 편의점 없다 이거 아니야. 시장 가격이 삼 점 구육 달러요? 오늘 첫 오픈이잖아. 이 달러. 싸다 싸. 삼 점 칠. 아, 자, 오늘 이 달러의 날입니다. 이 달러. 뭐든지 이 달러. 됐어. 가게를 열다. 어떻게 열죠? 이거야? 첫 번째 고객을 기다려라. 어, 왔다. 아, 어서 옵쇼. 아, 기름 아주 좋죠. 그래서 이걸 들고 찍어. 그리고 결제를 받아. 얼마예요? 이 달러요. 일 달러로 줘라. 아, 두 개 감사합니다, 고객님. 돈 내놓으세요. 카드요? 슈발 카드 뭐야? 카드 이게 사 달러. 아, 부가세 십 퍼센트 별도. 아, 깜빡했네. 그럼 고객님부터 부가세 십 퍼센트 별도입니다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아, 왜 부가세 따로 받을래? 아이씨, 장사를 그냥 공짜로 하나. 아이씨. 어, 이쁜 아가씨! 여기, 여기, 여기! 이, 이 새끼들 왜 안 와? 아이씨, 이쁜 아가씨였는데. 아, 아줌마! 오늘 이 달러밖에 안 해, 이 달러. 기름도 이 달러, 빵도 이 달러.
아, 그렇지. 아줌마. 역시 아줌마야. 어. 자, 이 달러. 아줌마 십 달러 줬어? 자, 오 달러만 줄게.
어이가 없네.
좀, 돈 좀 싸게 좀. 아유, 귀찮게. 아유. 자, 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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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객님들 아직 열일곱 명이 더 와야 돼요. 무슨 미션 이렇게나 사람을 많이 모아야 돼. 여기서 이거 추가로 살 수 있나? 있네. 그럼 바로 오나? 오, 온다. 자, 바로 옆 칸에 자, 시리얼. 이거 얼마야? 이거 오, 오 달러. 어, 우리 가게에 별로 없는 상품이야. 십 달러에 판다. 그럼 안 팔려요, 아저씨. 이 동네 가게 나밖에 없어. 살 수밖에 없어, 이것들. 이거, 이거, 이 시리얼 여러분들, 이 곰이 그려져 있는 이 시리얼 한정판이에요. 오늘 딱 하루만 팝니다. 오늘 딱 하루만 파는 곰돌이 시리얼. 얼마예요? 사십육 달러요? 부자들 많네, 이 동네. 이, 봐봐, 돈 갖고 오는 거 봐. 좀 비싸게 해야 되네. 이 새끼 이거 잘 팔려, 잘 팔려, 잘 팔리잖아. 아씨, 밀가루 가격 올렸더니만. 아, 그렇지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육, 사, 좋아요. 이 새끼 이거, 이거, 이거 프리미엄 하나 남았잖아. 프리미엄. 자, 프리미엄 빵 단돈 팔 달러. 자, 기름. 요즘 기름 구하기 힘든 거 아시죠, 고객님들? 이거 단돈 십 달러에. 야, 골라, 골라, 골라. 이거 잠깐만, 이거는, 이건 잠깐만, 이건 슈퍼마켓이 아니, 이건 도떼기 시장 아니야? 아, 기름이 너무 비싸? 아이씨, 기름 너무 비싸대. 아, 이거 안 되겠구만, 기름. 알았어, 육 달러. 아, 육 달러 아저씨 가격 내렸어 지금. 아저씨 가격 내렸다고. 가격 내렸어. 빨리 가서 사. 가격 육 달러밖에 안 하잖아. 아저씨. 아, 아저씨. 오늘부터 일 일 청구서를 받게 될 것입니다. 마감일 전에 컴퓨터를 사용하여 청구서를 지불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일단 우리 물건부터 채우자. 빵 추가로 시키자. 빵이 추가로 필요하다. 아, 이거를 라이센스를 구매하면은 여기 있는 이 제품들이 추가로 생기는 거네. 아, 돈이 한참 멀어네. 자, 문 열었어요. 고객님들 들어와. 아, 대출이 있네. 아, 대출을 낼까? 여기 이런, 여기쯤에다가 아이스크림 하나 두고 싶은데. 원래 장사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우리 원래 장사는 대출로 시작하는 거잖아. 뭔 느낌인지 알죠? 아이씨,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이거 은행 하자. 가구를, 냉장고를 구매를 해서 됐다. 많이 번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대출 낸 거예요. 대출을 낸 거야. 제품을 물, 계란, 치즈, 우유.
고객님 좀 천천히 좀 오시겠어요? 저거 치즈 바깥에 두면 썩어요. 슬슬빵 싸, 이 새끼야. 사람들 많이 샀어 이때까지. 지가 돈 없는 거 같고 씨, 비싸다고 뭐라 하고 있네 저거 씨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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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이 새끼, 이 새끼. 어, 네가 돈 더, 돈 더 벌어와. 이거 뭐야, 치즈죠? 현금 받았습니다. 삼 점 오입니다. 아이씨. 아, 이 사람 쌀 때 가져가가지고. 아, 야! 야, 거기 물 사지 마세요! 지금 아직 물 가격 삼. 밀가루, 파스타, 시리얼. 아이씨. 아, 물, 물, 물. 밀가루, 설탕, 파스타, 커피, 녹말. 네, 어우, 감사합니다. 현금 받아요. 와, 물건 봐, 이젠. 야, 이거 알바생은 같은 거는 고용 못하냐? 알바생만 고용하고 싶은데 너무 힘든데. 아, 고용 있네. 레벨 십을 찍어야 된대. 레벨이 십. 이제 오 레벨인데 십 레벨 언제 찍어요? 거기 은갈치 손님 일로 오세요. 은갈치 손님 들어오시죠. 새끼 은갈치에서 삐졌나? 야, 이렇게나 힘든 거였어? 나도 마트 알바 여러 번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나 빡센 거 맞긴 하지. 아니, 나 이자도 내야 돼. 돈도 갚아야 되잖아 생각하니까. 이거 확장할 수 있어? 칠백십오 달러가 필요하다는데? 돈은 잘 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물가가 너무 싼 것 같은데? 네, 물가를 조금만 더 올려볼까? 물건들? 물가를 조금만 더 올려보자. 이거 오, 이거 오까지만 또 올리고. 이거 확장을 하긴 해야 되는 것 같아. 그래야지 더 빠르게 물건들을 많이 진열해서 많이 많이 판단하는 무슨 느낌인지 알지? 한 라인은 전부 빵, 한 라인은 전부 다 뭐 밀가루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장사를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빚은 나중에 갖고 확장! 아, 그냥, 그냥 넓어지는 거구나. 아니, 야, 팔 그냥 넓, 넓어지는 거였어. 선반 내가 사야 돼. 확장을 했는데 선반 정도는 공짜로 줘야 정상 아니야? 그냥 확장을 했는데 선반 정도는 공짜로 좀 주지. 자, 문 닫습니다. 이득이 안 나요, 현재도. 그러면은 선반을 하나 사자. 됐다. 저기는 이제 메인, 여기는 이제 메인인 거지, 메인. 행사 물건? 약간 그런 느낌? 일단 이 상태로 문을 열자. 예, 고객님들 어서오세요. 사 점 삼 달러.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커피가 또 없네요. 물건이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거죠? 짜증나게. 장사가 왜 잘 되는데? 고객님, 우유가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. 고객님, 우유 좀 사가세요, 우유. 고객님, 빵 가격이 올랐거든요. 빵 지금 빨리 사놔, 사놓으셔야 고객님들이 좋아요.
감사합니다, 고객님. 아, 사십칠 달러 번 거 좋다. 어, 어, 하지만 한순간에 사십만 원 날라갔다. <laughs> 아, 사십 달러 날라갔다. 아, 돈이 쫙 빠지네. 뭐가 비싸다고? 안 비싸! 야, 별로 안 비싼데. 또 그렇게 비싸게 안 팔고 있는데. 진짜. 현금 받았습니다. 팔십이 달러요, 미친. 너 씨, 백 원짜리로 씨 가져가라. 야, 팔, 너 씨, 이거 팔십 원 이거 백 원짜리로 가져가. 여기 있습니다, 고객님. 어떻게 가져갔지? <laughs> 일 원짜리 팔십 개를 가져가네? 진짜로 안 도네. 이거 뭐죠? 이건가? 이거네. 여기다가 시리얼을, 시리얼 어디까지 업하는 거야? 삼 점 오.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예. 감사합니다. 하, 나. 아직 백 달러 감 뭐야? 여기 있 카드 팔십. 빵 문 닫을 거예요. 꺼지세요. 오늘의 목표 천 달러 돌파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오늘 사장님이 미쳤어요. 가도록 하겠습니다, 고객님들. 오늘 단돈 일 달러, 모든 제품 일 달러. 예, 가게 운영 안 할 거예요. 문 닫을 거예요. 싸다 싸, 미쳤다. 자자, 단돈 일 달러, 모든 상품 일 달러. 이쁜 누나 들어오세요. 이쁜가? 아이, 그치, 이쁜, 이쁜 누나. 자, 단돈 일 달러. 어. 아, 야, 이렇게 사가도 칠 달러밖에 안 합니다, 고객님들. 싸다 싸! 미쳤다 미쳤어. 쓸어가 쓸어가. 일 달러밖에 안 하잖아. 쓸어가. 우유도 사가고 계란도 사가고. 막 털어가네, 이 사람들 진짜로. 야, 막, 야, 뭐야. 와, 이 사람 뭐야 이거. 그래봤자 십칠 달러밖에 못 본 거 실화야? 현금이시면은 좋은, 아, 현금 손님. 아, 남은 돈 다 드릴게요. 저 장사 접어요. 자, 고객님, 잔돈 천이백일 점 칠십이 달러 여기 있습니다, 고객님. 안녕히 가세요. 음, 장사 문 닫아. 아, 저장을 해놓으면 안 되잖아. 폐업한 집인데. 어, 어쨌든 Supermarket Simulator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장사 할만해요. 근데 돈 모으는 게 조금 살짝 빡세긴 하다. 어쨌든 이 게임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언젠가 돌아올 수 있으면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!